안녕하세요. 오늘 토요일이죠. 여러분들 토요일 하면요, 태극기 들고 광화문 광장에서 많은 사람들이 문재인 물러나라 외치는 날입니다. 자, 오늘 제가 무슨 얘기 하려고 하냐고요? 여러분들 똑같은 일을 가지고 일 처리하는 걸 보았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메르스 때, 지금 여 문재인이라는 사람은 코로나 바이러스 때, 비슷한 감기균이에요. 문제는 우리나라에서는 메르스는 보지도 듣지도 못했던 사우디의 감기였고, 지금 코로스 바이러스는요, 여러분들 잘 알 거예요. 바로 중국에서 유행하는 중국 바이러스예요. 중국 감기. 즉 우리나라에 수시로 걸렸던 거란 얘기죠. 이미 70년 전에 이런 비슷한 감기균이 우리나라에 왔었다, 이렇게 봐도 돼요. 6.25 직전일 수도 있고 직후일 수도 있고. 왜? 이 감기균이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60년 정도면 한 번씩 똑같은 균이 다시 돌아옵니다. 그러면 60년 정도 전에 이 코로스 바이러스에 우리가 걸렸었다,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그러면 60대 이상 된 사람들 중에는 이 바이러스에 대항하는 면역력을 기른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박근혜 대통령은요, 메르스 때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문재인이나 김무성 같은 사람들은 전부 다 방독면을 쓰고 갈 정도로 이 메르스를 두려워했고 어떻게 할지 모른다는 생각에 겁을 먹었는데, 박근혜 대통령은요, 방독면은 그만두고 이 마스크조차도 안 썼어요. 그러면서 이미 그런 잡균에 대해서는, 감기균에 대해서는 퇴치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낸 거예요. 그럼 그 방법이 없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나는 그거 자신 있게 지금도 나보고 해라 하면 어떻게 어떻게 조치해라 라고 얘기할 자신이 있어요. 왜? 그때 이미 봤거든요. 그렇다고 내가 박근혜 대통령 측근에 있는 비서관도 아니고, 단지 나는 방법을 제시했고 그 방법을 박근혜 대통령이 받아들임으로 해서 자신 있게 메르스 균에 나는 감염되지 않을 뿐 아니라 균이 내게 감염시키려고 하면 죽을 것이다 라고 하는 박근혜 대통령을 봤어요. 방법을 건의했고 실제 실천에 옮겼다는 얘기거든요. 그래 결과 이겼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왜 똑같은 일이 박근혜 대통령 때 그렇게 메르스균을 이겼는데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요 감기균을 이기지 못할까요? 그 매뉴얼 자체를 부정하고 없앴다는 얘기죠. 즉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박근혜 하면 무능한 년, 나쁜 년으로 몰았잖아요. 근데 그 방법을 다시 쓰면 어떻게 돼요? 진짜 능력 있는 사람이 되고 유능한 사람이 돼요. 그럼 그들은 죽어도 싫은 거예요. 그러니 박근혜 대통령이 하려고 했던 그 매뉴얼을 다 제거하고 지워버렸겠죠. 이제 와서 다시 그걸 찾으려고 하니 그때 담당했던 사람들 여기 여기 따로 따로 있을 건데 그 사람들 다 찾아서 하려면 그게 쉬울까요? 아니면 멍청한 문재인이라고 욕먹는 게 나을까요? 감사합니다.